안녕하십니까. 물구나무 영상을 또 갖고 왔습니다. 오늘은 자유물구나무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차 올리는데 중심을 잘 못 잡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 겁니다. 일단 동작을 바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차 올리시면서 첫 발을 너무 세게 차 올려서 뒷다리가 그 다리에 따라가면서 뒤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. 자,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첫 다리를 차면서 두 번째 다리 오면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거죠. 생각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두 번째 다리가 너무 세게 차 올려져요. 첫 번째 다리는 초보자분들일수록 내 중심선에서 뒤로 넘어가서 안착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다리가 따라 올라오면서 그 힘을 스톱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냥 세게 차 올린다고 생각을 해서 첫 번째 발 올라가 있는 발에 같이 올라가면서 뒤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. 그때는 차 올리는 힘이 있으니까 이 가속도의 법칙이라 그러나요? 뭐 모르겠습니다. 하여간 <laughs> 그거를 차 올리는 걸 스톱을 시켜야 되는데 그대로 따라가서 첫 번째 발과 두 번째 발이 합쳐지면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. 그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첫 번째 발을 그대로 놔두고 있는 거예요. 사실 두 번째 발이 올라오면서 첫 번째 발이 마중을 나가줘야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다리가 이렇게 있겠죠. 그럼 첫 번째 발이 차 올라갔죠. 그럼 이게 내 중심선 중앙에 정확히 가 있을 경우는 드물어요. 뒤로 살짝 넘어가 있습니다. 그때 두 번째 발이 그 상태 그대로 차 올려지면 이미 중심선을 둘 다 벗어나게 되죠. 다리가. 그러니까 뒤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. 이거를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는 너무 세게 차 올리니까 하나, 둘 이렇게 하는 게 첫 번째인 거고, 두 번째는 첫 번째 발이 차 올려져서 두 번째 발이 그대로 가니까 이렇게. 두 번째 보여드렸던 거는 두 번째 발이 그래도 스톱을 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첫 번째 발이 이미 꺾여 있는 상태에서 갔기 때문에 그냥 중심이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. 이거를 천천히 다시 보여드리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느냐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발을 찬 다음에 두 번째 발이 갈 때 첫 번째 발이 마중을 나오는 겁니다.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발이 이렇게 넘어갔죠. 이렇게 넘어간 상태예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얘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마중을 나오는 겁니다. 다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마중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뭐 간단해 보일 수 있으나 되게 상당히 어려운 문제예요. 그래서 감을 잘 못 잡겠는 분들은 이렇게 연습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다시 하나, 둘, 다시 하나, 둘. 오케이. 지금 보면 제가 화면을 아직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약간 이렇게 파이크가 됐을 거예요. 파이크란 자세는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. 이런 느낌이. 사실 좋지는 못한 자세이긴 한데 처음에 내 중심선을 이해하고 그 감을 잡으려고 노력하는 거니까 뭐 자세가 좀 흐트러져도 그렇게 다리 차 올리는 걸 먼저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골반을 밀어 넣는 건 나중에 순차적으로 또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구나무 영상은 계속 이렇게 지속적으로 포인트적으로 하나씩만, 한두 개씩만 이렇게 설명드릴 예정이에요. 너무 한꺼번에 많은 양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보시는 분들도 좀 지루해 하시는 것 같고 오히려 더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어떤 포인트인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두 가지 정도 포인트를 집어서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